안녕하세요. 샘별쌤 박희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격 중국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사 대 문명 중에 하나로 잠깐 나왔던 중국 문명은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그 나라, 다음의 나라들 이야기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참외씩 손글씨로 쓸 중요 단어들입니다. 어, 선생님 한자가 너무 많아요. 저 한자 공포증이에요. 막 이렇게 불평을 할 학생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손글씨로 한자까지 적으라고는 안 할 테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뜻을 이해하는데 혹시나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옆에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이따가 다 하나하나 설명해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식으로 할 거고요. 중국사 전체적인 특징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사는 어, 분열과 통일이 반복되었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자주 쓰는데요. 여러 나라로 갈라져서 분열하다가 다시 한 나라가 싹 통일하고 그러다가 또 그 나라가 쇠퇴하면 다시 여러 나라가 등장하는 그런 모습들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하은주 고대국가, 그 다음에 춘추전국의 분열기를 거쳐서 진나라, 한나라 갔다가 위진남북조 시대가 됐다가 수나라, 당나라 다음에 송원명청에서 끝나는 어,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특징적인 게 분열되었던 시대는 나라 이름이 깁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통일된 왕국이 나오면 나라 이름이 하나씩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음, 이, 지금 이 나라들을 다 외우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큰 흐름이 이렇구나라고 파악하고 지금은 넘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처음으로 배울 시대 춘추전국 시대입니다. 춘추전국 시대, 여러 글자로 된 시대니까 분열하던 시대구나라는 건 알겠는데 어, 무슨 뜻이지? 궁금해할 친구들 있을 거예요. 춘추라는 거는 이 춘추라는 시대의 공자라는 사상가 굉장히 유명했는데 이 공자가 쓴 역사책 이름이 춘추였어요. 그래서 춘추 시대가 있었고 거기에 전국이라는 시대가 있었던 거예요. 이 전국은 또 이 춘추전국 시대 다음에 등장하는 한나라 때 유향이라는 사람이 전국책이라는 책을 쓰면서 이 중국사 중에서는 다음 나라인데 이전의 역사를 정리하는 그런 식으로 있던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나라 유향이 전국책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시대가 등장하는 시대가 전국시대여서 전국시대, 이렇게 해서 춘추 전국이 합쳐진 춘추 전국시대가 된 거고요.
어, 기원전 팔 세기에 시작되고요. 견융족이라는 이방 오랑캐가 있었어요. 이 견융족이라는 이방 오랑캐가 주나라를 침입해와서 주나라가 수도를 옮깁니다. 짜그라드는 거죠. 그래서 동쪽으로 수도를 옮긴 후 그 자리에 다른 제후국들이 막 일어나면서 내가 주나라 대신 나라를 잘 다스리겠다 이러면서 싸운 시대가 바로 춘추 전국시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두 개 나와요. 하나는 오랑캐입니다. 가운데에 중국이 있으며 사방에 오랑캐가 있었다라고 판단을 하는데요. 동서남북으로 동쪽에는 동이족, 서쪽엔 서융족, 남쪽엔 남만족, 북쪽엔, 어, 쪽에는 북적이라는 오랑캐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 동이족 익숙하죠. 우리나라 한국을 말하고요. 서융은 견융이라고도 불렀는데 이 견융이 주나라를 되게 많이 건드렸어요. 그래서 결국 주나라라는 어, 왕조가 견융의 침입에 의해서 수도를 이 소경에서 낙읍이라는 데로 옮기게 되고요. 그러면서 구석탱이에 짜져 있는 동안 여러 나라들이 등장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여기 나왔죠. 존왕양이 빨간색으로 표시해놨는데요. 선생님은 곡성고등학교 명예존중이라는 학교 교훈 굉장히 조-, 좋아해요. 여기서 존이 같은 존인데요. 지킨다, 소중히 여긴다. 그래서 명예존중은 아, 명예를 소중히 여긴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존왕양이에서 존이 소중히 여기는데 뭘 소중히 여기냐? 왕을. 그리고 양은 물리칠 양자고요. 이는 오랑캐 이자예요. 그래서 오랑캐를 물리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주나라 왕신을 존중한 척하면서 이렇게 주나라가 지금 힘이 약하니까 제가 대신 잘 다스릴게요 하는 그런 게 바로 존왕양이에요. 그래서 그, 그때 등장한 나라가 몇천 개가 됐다 그래요. 그 중에 한 열다섯 개 나라 정도가 좀 유명했다 하고, 특히 힘이 셌던 나라를 춘추시대의 다섯 나라에서 춘추오패, 그리고 전국시대의 일곱 영웅들 해서 전국칠웅이 유명합니다. 아, 이 존왕양이라는 용어는 나중에 일본 역사에서도 한번 등장해요. 전혀 다른 맥락에서 등장하거든요. 어떻게 등장하냐면 뜻은 똑같아요. 왕을 존중하고 오랑캐를 몰아낸다는 뜻은 똑같은데 일본은 왕을 그때 천황이라고 불리는데 예전에 일본에 무인 정권이 들어섰을 때가 있어요. 이때를 막부 정권이라고 하는데 그 막부를 물리치고 다시 왕을 섬깁시다라는 그 운동의 흐름을 바로 존왕양이 운동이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중국사에서도 존왕양이라는 게 있고 일본 근대사에서도 존왕양이라는 게 있으니까 따로 구분해서 다른 맥락을 파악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춘추 전국 시대가 있게 한 힘은 단연 철제에 있었습니다. 철제 농기구가 사용이 됐고요. 제일 대박 아이템은 이 철제를 소에다 매달아서 소가 밭을 갈게 하는 이 혁명. 네. 그리고 철제로 된 어, 잠깐만요. 음, 왜 이렇지? 네. 철제로 된 무기가 사용이 되면서 이 말을 탄 기병과 걸어다니는 보병이 발달을 해요. 그래서 싸움이 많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이 잦게 되고 여러 나라들이 세워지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춘추 전국시대의 사회를 살펴봅시다. 이때 여러 나라들에서는 인재를 잘 뽑아서 부국강병, 나라를 부유하고 병사력이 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힘을 썼습니다. 이때 인재들은 자기가 태어난 나라가 아니어도 어떤 한 나라에서 어, 인재 뽑습니다라고 하면은 조건이 좋고 날 잘 등용해 주겠다 하면은 그 나라로 가서 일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타고난 신분이 중요하지 않고 내 능력을 중시하는 풍토가 나타납니다. 특히 변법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변법이 그 개혁의 구체적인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진나라의 상앙이라는 신하가 추진한 두 차례의 변법이 유명합니다. 그리고 춘추 전국시대에는 여러 나라가 계속 들고 일어나잖아요. 혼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혼란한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 수많은 학자와 학파들이 등장합니다. 이것을 제자 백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자, 여러 학자와 백가, 여러 학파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여러 제자, 사람 자자, 숫자 백, 그 다음에 집 가자, 이렇게 한자로는 이렇고요.
어, 특징적인 게 이 학자들의 이름은 다 무슨 자라고 끝나요. 그리고 이 학파는 무슨 가라고 끝나고요. 그 학파들이 주장하는 내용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은 학파들이 있었는데 어, 유명했던 학파와 학자 중심으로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일단 공자, 맹자, 순자 얘네들은 공자, 맹, 맹자와 순자가 공자 제자였어요. 그래서 같은 무가인데 맹자는 성선설, 나는 어, 사람은 태초에 착하게 태어났어 라고 주장하고요. 순자는 아니야, 사람은 나빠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 똑같은 제자인데 이렇게 다른 주장을 해요. 거기에 비해서 공자는 예의범절, 인, 뭐 이런 걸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고요. 그다음에 노자와 장자는 둘 다 도가에 속하는데요. 인위적인 거, 사람이 만든 제도, 격식 다 필요 없어. 자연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주장하는 무위자연을 주장합니다. 그 다음에 묵가는 묵묵하게 차별 없는 사람, 겸애라고 불리는데요. 평화주의 이런 걸 주장을 했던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한비자라고, 한비자라고 끝나는 사람은 법가, 법대로 하겠어 이러면 되게 엄격한 걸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군주 권위를 강조하고 엄격한 법을 주장했던 법가 사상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교과서 삼십삼 쪽에 등장하는 여러 학파의 명칭들을 그 학파의 주장을 다 읽어보고 정리를 해보도록 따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